자, 그 포토샵 일 급, 그러니까 웹 유아이 비대면 수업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희가 화요일 날 아홉 시 돼 있는 거는 보강입니다. 보강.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목요일 저희 오후에 수업이 있죠. 목요일 오후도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화요일 오전, 목요일 오후 저희는 비대면으로 두 번을 만납니다. 자, 화요일 오전에 웹 유아이는 저희가 이 급 문제 두 개를 풀었습니다. 물론 문제 하나는 시험도 쳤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 급 문제 풀이를 뭐 시험, 이 시험지를 보시고 바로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바로 시험지 다운 받으셔가지고 자료는 엘엠에스에 올라와 있습니다. 받으셔가지고, 어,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 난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좀 봐야겠다 라고 하시면 얘네들 설명을 보시면서 작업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당장 풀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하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가셔서 New 시험지는 제가 왼쪽에다가 펼쳐놨고요. 풀, 이제 문제는 오른쪽에서 풀고 있습니다. 어, 이름 이공이공 학번과 빼기 홍길동 이름 쓰시고요. 일 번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사백, 오백 여기 보시면 사백과 오백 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create 라고 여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일 급에 보시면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필터를 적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소스 파일을 다운받으셔서 알집을 푸시면은 이렇게 이미지 들어와 있죠. 얘를 가지고 드래그 와서 끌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크기를 여기 보시고 크기는 여백을, 여백에 확인을 쭉 하시면서 보시면 된다라고 했고요. 필터에 가셔서 필터 갤러리를 적용하겠습니다. 저희는 Outgrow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쉐입 패스의 화분 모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쉐입 툴 안에 이렇게 쉐입들이 들어있는 것들을 가져오고서 활용만 하면 되는데 일 급 같은 경우에는 펜 툴, 여기 클릭하시면 펜 툴이라는 게 있습니다. 펜 툴, 일러스트 배우셔서 잘 아시겠지만 펜 툴을 이용을 해서 그림을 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화분, 이 모양을 보시고 이 모양을 보시고 화분을 그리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실 때에는 Shape, Path, Pixel 중에 Path 체크하시고요. Path를 체크를 하시면 여기에 Layer, Channel, Path 중에 여기 Path 창에 창이 자동적으로 만들어질 겁니다. 일단은 크기는 원하시는 대로 줄이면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 좀 더 크게 그리셔가지고 좀 보기 편하게 하시면 되죠. 여기에서 저희가 조금 잘 보이라고, 모양을 잘 보이라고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일단은 클릭, Shift 누르시면 직선이 됩니다. 얘네들을 여기에서 클릭하셔서 쭉 드래그 하시면 원이 되죠. 한쪽을 클릭을 Alt 누르시고 클릭하시면 방향키가 없어집니다. 그럼 얘네들을 클릭, 또 Shift 누르시고 얘네들을 클릭, 얘네들을 클릭, 클릭, 다시 갈게요. 여기서 클릭, 드래그. 자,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셔도 되고요. 그러면 여기 Path 창에 이렇게 얘네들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그리셔도 되고요. 아니, 나는 좀, 어, 일러스트에서 배웠듯이 모양에 그렇게 해서 배우겠다라고 하시면 얘네들 클릭하셔서 얘네들을 뭐 클릭, 이렇게 라운드 하나 합치는 부분 이렇게 가셔가지고 얘네들을 라운드를 이렇게 하나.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선택 툴이 있습니다. 전체 선택과 부분 선택을 하는 까만색, 흰색. 그래서 부분 선택 툴을 부분 선택 툴을 선택하셔서 얘네들을 Shift 누르시고 안쪽으로, 네, Shift 누르시고 안쪽으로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갔나요? 밖으로 살짝 빼겠습니다. 되나요? 자, 그래서 컨트롤 누르시고 얘네들 선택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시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Path에 이렇게 제가 Path만 선택했는데, 아, Shape를 선택했네요. Path를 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런 다음에 위에 네모, 세모, 동그라미로 조합해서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위에 같은 경우엔 그렇지 않네요. 그러면 다시 위에 Pen Tool 가셔서 합치겠다 라는 거 두시고 얘네들을 클릭, 클릭, 클릭 쭉 당기시면 얘네들 클릭 쭉 당기시면 얘네들이 클릭.
이파리가 만들어지죠. 자, 여기에서 또 클릭하셔서 합치겠다 라는 거 클릭하셔서, 예, 합치겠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을 클릭을 하시면 얘네들 이렇게 선택을, 선택 툴, 이렇게 선택을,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하나의 레이어로, 아, 패스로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러스트에서 펜 툴 많이 사용해 보셨기 때문에 또 일러스트 펜 툴하고 똑같습니다. 다른 거는 방향키를 일러스트는 그냥 클릭하면 없어지지만 포토샵은 Alt 누르고 클릭하셔야지 없어진다라는 것만 좀 다르죠. 이렇게 클릭하셔서 얘네들도 이렇게 클릭. 키 조정도 여기 가셔서 어, 일러스트와 똑같습니다. 한번 선택했다가 놓으신 것들은 컨트롤 누르시면 이렇게 키가 바뀌어서 모양을 이렇게 원하시는 형태로 좀 더 자유로운 형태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여긴 따로 그려졌네요. 그런 다음에 저희는 여기에서 빼겠다 라는 걸 하셔서 얘네들을 뭐 클릭, 클릭, 좀 더 확대할게요. 얘네들을 여기서 클릭 쭉 드래그, 방향키는 Alt 없애고 클릭, 얘네들을 클릭. 제가 합쳐지는 게 됐나요? 아이고, 이미지가 움직이네요. 그래서 얘네들을 펜 툴을 이용을 해서 여기도 반대편에도 클릭, 클릭 쭉 드래그, 방향키는 Alt 쭉 이파리 만드신 다음에 이거는 얘네들 클릭, 클릭, 안쪽에 클릭, 방향키는 Alt. 이동을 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얘네들 이렇게 이동. 부분 선택도를 선택해서 이렇게 조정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얘네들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되죠. 되나요? 자, 얘네들 파리 부분들이 돼 있네요. 파리를 제가 다시 그리겠습니다. 클릭, 클릭. 여기에서 얘네들 클릭, 클릭. 뭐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은 얘네들 또 가셔서 얘네들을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합치겠다와 빼겠다를 적절하게 이용을 하셔서 이파리를 얘네들을 클릭, 클릭, Alt키 누르면 방향키 없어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클릭, 좀 더 올라올까요? 이거는 클릭. 자연스럽게 뭔가 조정을 좀 해주고 싶다 하시면 부분 선택도 선택하셔서 얘네들 그런 다음에 선택 툴, 선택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빼겠다. 클릭, 클릭, Alt 누르고 모서리 없애주시고요. 클릭, 그리고는 클릭. 여기에 있는 부분 흰색 화살표, 일러스트와 똑같습니다. 흰색 화살표 활용을 하셔가지고 얘네들 조정을 해주시면 되죠. 선택이 필요하다 하시면 얘네들, 그다음에 선택 툴 하셔서 이동하시면 되고요. 두 개 다 선택하셔서 컨트롤 T 하면 이렇게 회전도 원하시는 위치로. 손에 조금 익으셔야지 하기가 수월하실 겁니다. 얘네들도 선택, 선택 하셔서 뭐 컨트롤 T 하셔서 원하는 위치, 뭐 두께, 얇기 정도 이런 것들을 조정하실 수 있죠. 자, 다 됐다라고 하시면은 패스에 얘네들이 저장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까지는 조금 쉽지 않은 부분들이긴 한데 전체로 전한다 하는 부분들이긴 한데 천천히 꼼꼼하게 하셔야지, 어, 돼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다 선택하셔서 컨트롤 T 하신 다음에 원하시는 크기 아래에 요 정도 크기에 놓겠다. 이미지도 레이어에 가셔서 아래에 있는 아랫부분에 있는 이미지 또 뭐 크기 조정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얘네들 조정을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저희는 이미지로 넘어가면 마스크를 화분 모양에다가 마스크를 씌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폴더에 가시면 일 다시 이를 얘네들에게 가지고 들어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 이렇게 끌고 내려올게요. 엔터. 자, 여기에 있는 이미지를 여기에 있는 레이어 여기 안에 넣겠다라는 겁니다. 컨트롤 좀 T 해서 크기 좀 조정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저희는 Alt layer와 layer 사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요. Alt를 누르시면 이렇게 마스크 씌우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아래의 형태만큼 위에 있는 이미지가 담기겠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저희는 얘네들이 제가 지금 줄기가 너무 크고 잎은 되게 작네요. 여기에서 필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저 layer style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Layer style은 stroke 삼, 그리고는 inner shadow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shape 되어 있는 거에 가셔서 stroke 삼이고요. Gradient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이 gradient. Gradient는 에프에프에프는 영, 흰색이라는 거 이제 아실 겁니다. 그러면 다른 부분은 영영삼삼구구입니다. 영영삼삼구구. 오케이. 얘네들 오케이. 테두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오케이. 다 됐다 하시면 얘네들을 아, layer style이 하나 더 들어갔네요. 여기에 가시면 내부 그림자 inner shadow가 들어가 있습니다. Inner shadow 체크하시고 확인. 자, 봤더니 제 건 화분이 되게 크고 줄기가 되게 작네요. 부분으로 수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여기에 가셔서 선택 tool, 부분 선택 tool, 얘네들 선택하셔서 이렇게 줄일 부분들 좀 더 확대할까요? 잘 보이게 줄일 부분들은 이렇게 줄이시고요. 이파리가 얇아져야 되겠다. 얘네들 내려가줘야겠다. 여기에 가시면은 이렇게 Convert to Illustrator 보셨겠지만 Convert Point Tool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tool을 포인트를 얘네들 클릭하시면 이렇게 뾰족한 애를 얘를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둥글게 클릭하시면 뾰족한 애가 되죠. 그러면은 부분 선택 tool 가셔서 이 아이를 선택을 하셔서 지금 제가 클릭, 클릭, 클릭 돼 있는 부분 여기에 가시면 뭐 얘를 Convert to 쭉 당기시면 이렇게 더 뾰족하게 만드실 수가 있죠. 자, 잎 같은 경우에도 아래에 있는 레이어 부분 선택하셔서 얘네들을 훨씬, 훨씬 더 쭉 좀 이동을 하고 싶은데 얘네들을 좀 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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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조정이 필요하다. 시험을 치실 때 시간이 많으시면 상관없지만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너무 꼼꼼하게 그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얘네들도 F 크게, 아래도 넓게, 얘네들도 크게, 크게 잡는 부분들이 있다 라고 하시면, 자, 할 때는 얘네들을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어, 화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컨트롤 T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transform을 적용을 하셔서 얘네들을 이렇게 맞춰 놓으셔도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일 다시 삼 그림을 레이어 스타일로 bevel and emboss로 경사와 embo를 넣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 다시 삼 그림이 뭔지 빛이네요. 빛. 두 개가 동시에 왔나요?